안녕하세요. 한국미술교육원 말 많은 쌤 김영쌤입니다. 오늘은 톤단계의 관점으로 바라보기 레슨 삼을 진행할 시간인데요. 어, 수채화 물감은 투명하다라고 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투명한 특성을 활용한 접근 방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소재는 호박입니다. 음, 그에 앞서서 형태지를 어떻게 출력하는지에 대한 문의를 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시범에 앞서서 형태지를 어떻게 출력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린 후 시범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컴퓨터 화면입니다. 어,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들어가셔서 네이버 창을 여신 후에 한국미술교육원을 검색창에 누르시고요. 검색하면 웹사이트가 뜰 텐데 거기서 제일 위에 있는 이 한국미술교육원을 눌러주시면 네, 홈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다른 거 말고 홍대 캠퍼스 바로 가기를 눌러주신 후에 네, 블로그 창으로, 저희 학원 블로그 창으로 이동했죠. 거기서 카테고리 맨 아래쪽, 카테고리 맨 아래쪽 보시면 이쪽 유튜브 레슨 자료라고 뜰 겁니다. 이쪽을 클릭하여 주시면 어, 유튜브 레슨 일 했었던 자료가 여기 있고요. 이에서 활용했었던 자료들이 여기 있고, 오늘 사용하게 될 세 번째 유튜브 레슨 톤단계의 관점으로 바라보기 삼 편 눌러주시면 네, 보고 그리실 때 사용하게 될 사진 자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보시면 형태지 자료가 있습니다. 이 형태지 자료를 다른 이름으로 사진 저장으로 바탕화면에 저장하신 후에 저장을 눌러주시면 바탕화면에 저장이 되고, 아래 보시면은 뭐 제가 시범을 하면서 과정샷으로 남겨놨었던 자료들 밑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고요. 음, 네. 그러면 바탕화면에 떠 있죠. 이 자료를 인쇄 버튼을 누르신 후에 꼭 확인해, 확인하셔야 될 부분이 여기 용지 사이즈입니다. 뭐 에이포 사이즈로 출력하셔도 상관없지만 에이포 사이즈는 너무 작으실 것 같고요. 저는 에이쓰리 사이즈로 출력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용지 사이즈에서 자세히 들어가시면 네, 에이쓰리가 있죠. 에이쓰리 사이즈로 설정을 변환한 후에 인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이는 일반 화지를, 어, 일반 화지 사절 켄트지를 에이쓰리 사이즈로 커팅한 종이입니다. 어, 이 종이를 잉크젯 프린터에 넣으시고 고정하신 후에 출력을 쭉 하시면 형태지가 나왔습니다. 수채화 실기력을 늘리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반복 숙달인데요. 채색하다 실수해서 스케치부터 다시 시작하려면 좀 번거로우시죠? 그럴 때는 형태지를 사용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서 만들었으니까 마음껏 사용하시고요. 그럼 이제 본 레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뿅.
채색의 첫 번째 과정인 밑톤 깔기 과정입니다. 회화는 탄탄하고 깊이감이 있어야 하는데요. 그 비결은 밑톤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어, 덩어리의 흐름을 크게 보면서 시원시원한 터치로 초벌을 깔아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밑톤을 잘 깔아주셨다면 꼭 충분히 말려주신 후에 밑톤 깔기 이 단계를 진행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색감은 대상이 가지고 있는 고유 색감 중에서 가장 밝은 색감을 사용할 것인데요. 어, 이 색감을 가지고 하이라이트를 제외한 모든 영역을 시원스러운 터치로 깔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대상이 가지고 있는 영역별로 색감 차이를 내주면서 밑톤을 다시 넣어주는 단계입니다. 어, 조금씩 덩어리의 단계차가 나는 단계이지만 그렇다고 너무 진한 색감을 쓰는 단계는 아닙니다. 영역별로 밑색을 분배해주되 너무 부분적으로 보지 말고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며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밑톤 분배 과정이 끝나가는데요. 그 이후의 과정은 덩어리를 잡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 중간에 꼭 알아야 할 톤 쌓임 단계에 의한 톤 단계 표현 요령을 포인트 레슨을 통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포인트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수채화는 투명한 재료입니다. 어, 그래서 유화나 포스터칼라 물감 등에 비해서 발색이 약한 편인데요. 근데 이러한 특색을 반대로 이용하면 좀 더 깊이감 있는 그림을 연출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도 있습니다. 일단 울트라마린과 레몬 옐로우를 일 대일 비율로 섞은 무채톤을 크게 크게 깔아줍니다. 그럼 첫 번째 밑톤이 나왔습니다. 이제 두 번째 톤을 올려줄 차례인데요. 첫 번째 톤과 같은 무채색 톤을 같은 농도로 올려주겠습니다. 분명 같은 농도의 톤을 올렸는데 한 번 올려준 것과 두 번 올려준 곳의 차이 보이시나요? 그럼 다시 반복해서 세 번째 톤을 올려주겠습니다. 똑같은 무채색 톤을 한 번 더 분할해서 올려주시면 한 번만 올려준 곳과 두 번 올려준 곳, 그리고 세 번 올려준 곳의 차이가 조금씩 느껴지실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 무채톤으로 네 번 쌓은 곳까지를 만들어 준 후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무채색 톤을 사용하면서 일정하게 같은 톤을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한 번 쌓아준 곳과 두 번 쌓아준 곳, 그리고 세 번 쌓아준 곳과 네 번 쌓아준 곳의 진하기 차이가 조금씩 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채화는 투명한 특성의 재료이기 때문에 연한 색감이라도 몇 번을 겹쳐졌느냐에 따라 색감 차이가 달라집니다. 이러한 개념을 덩어리 단계에서 밝은 면과 중간 톤면에 응용하시면 좀 더 풍성하고 다양한 느낌의 그림을 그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포인트 레슨 잘 보셨나요? 이후에도 밝은 영역과 중간톤 영역은 같은 개념으로 쭉 이어집니다. 이제 덩어리를 잡는 과정입니다. 면적이 넓은 흡수체는 색단계를 고르게 이어주셔야 자연스럽습니다. 때문에 대상이 가지고 있는 고유색의 색단계를 차분히 내주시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묘사 단계입니다. 이번 정물은 뭔가 그릴 게 많죠? 밑톤 및 덩어리가 탄탄하게 잡혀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 위에 대상의 특징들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붓은 탄력 있는 붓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묘사 과정에서 명심해야 될 내용은 디테일을 살려주며 묘사하는 곳은 밝은 붓부터 중간톤 영역이고, 어두운 영역은 이 단계에서도 덩어리 위주로만 봐주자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묘사는 어렵지 않을 단계이니까 빨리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단계입니다. 항상 하는 말이지만 마무리는 얼마나 꼼꼼하게 본인 그림을 관찰하고 부족한 부분을 찾아 보완하느냐가 관건입니다. 때문에 개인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마무리는 욕심껏 진행하시라는 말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시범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 레슨에서는 톤 단계를 내는 세 번째 요령을 배워봤습니다. 톤을 많이 겹쳤는지 아니면 적게 겹쳐졌는지에 따라서 진하기가 다르게 나오는데, 이는 톤 단계를 은은하게 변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를 응용해서 톤 단계가 은은하게 형성되어야 하는 정물의 밝은 면과 중간면에서 활용하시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그림을 그려나가는 초반에 톤을 쌓아주는 단계에서 덩어리를 쌓아나갈 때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음, 이상 내용 정리를 끝내면서 오늘 레슨을 마치겠습니다. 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